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남편의 스톡홀름 스웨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여태 떴던 옷들에 대해서 좀 자랑을 하려고 하는데, 어, 제가 옷을 뜬 게 이천이십 년 올해 삼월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천이십 년 정산이 되겠네요. 뜨개옷 정산. 음, 제가 처음 떴던 옷은 저번 영상에서 입고 나왔던 건데, 어, My Favorite Things Knitwear에서 가디건 넘버 포입니다. 그 가디건은, 어, 레글런 늘림의 탑다운 형식의 가디건이에요. 어, 탑다운 형식이기 때문에 중간에 입어보면서 사이즈도 잘 맞는지 확인도 할 수 있고 또 길이 조절도 쉽기 때문에, 어, 좋다고 들었어서 일부러 탑다운 형식을 선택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그냥 이뻐 보여서 선택한 옷인데 그 옷이 모헤어로 뜬 거잖아요. 근데, 어, 제가 모헤어가 이게 푸르시오 할 때 되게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 초반에는 이게 맞나 싶은 구간이 많으니까, 음, 엄청 풀렀었는데 그때마다 막 엉켜가지고 좀 버린 부분도 있고 되게 애먹었어요. 처음 뜨시는 분들한테는 모헤어는 비추입니다. 그리고 모헤어가, 어, 털날림이 심하니까 비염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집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저는 그 모헤어를 너무 좋아해서, 어, 마스크를 쓰고, 어, <laughs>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fisherman rib stitch로 뜬 건데요. 그, 그 fisherman rib stitch가 처음 좀 어렵게 보일 수도 있지만, 뭐 겉뜨기보다 어렵지만 유튜브에 검색해서 영상으로 보고 익히시면 정말 금방 익히, 익히실 거예요. 그래서 초보분들도 뜰 수 있을 것 같은, 음, 그런 도안입니다. 어, 저는 그 버튼 밴드를, 버튼 구멍을 만들지 않았고 그냥, 그냥 걸쳐 입는 식으로, 어, 만들었, 완성을 했어요. 어, fisherman rib stitch가 구멍이 송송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추울 것 같지만 모헤어로 만든 거기 때문에 정말 따뜻합니다. 그래서 봄에는 더워서 못 입고요.
어, 추워지면, 쌀쌀해지면 입는 그런 옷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해서 자주 입습니다. 음. 두 번째 작품은 뿌띠니트의 엘렌스 플레이세트입니다. 어, 그거는 제가 그때 임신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둘째 임신 중이었는데 둘째 태어날 거 생각해서 어, 가디건이랑 블루머랑 그리고 rigmor's bonnet 그거 보넷이랑 이렇게 세 개 해서 세트로 떴어요. 실은 필콜라나에서 맥시라는 실로 떴고요. 그 실이 오십 그램짜리인데 두 벌이 안 들었어요. 그 세 가지 만드는데. 그래서 그 세 가지 만드는데 오십 그램 두 벌이 안 들었고, 음, 가디건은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것처럼 레글런의 탑다운 형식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잘 떴어요. 어, 쉽게 떴고, 어, 루마가 오월생이거든요. 그래서 오월생이니까 좀 구멍이 송송 뚫린 아일렛 패턴이라고 하나요? 그걸로 송송 뚫린 가디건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블루머는, 어, 블루머 뜨면서 German short row를 기법을 배웠어요. 그것도, 어, fisherman rib stitch처럼, 어, 유튜브 보면서 익혔거든요, 저는. 그래서, 음, 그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laughs> 제가 그 블루머를 제일 작은 사이즈로 떴어요. 가디건도 제일 작은 사이즈였고 보넷도 제일 작은 사이즈였는데, 어, 가디건은 그래도 좀 입혔는데 블루머는 정말 너무 작아서 처음 한번 입혀보고 바로 장롱행으로 딱 사진 한 번만 찍고 그렇게 장롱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그게 밴드로 돼 있으니까 좀 편해서 좀 괜찮게 입을 줄 알았는데 너무 작은 거예요. 루안이가 크게 태어나기도 했고 사 점 일 킬로그램로 태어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음, 많이 못 입혔고요. 그리고 보넷도 작았어요. 처음 입혔는데 너무 불편해 보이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작아서. 그래서 그것도 바로 장롱행. 가디건은 그래도 좀 입혔어요. 더워지기 전까지, 어, 그 bodysuit 위에다가 잘 입혔습니다. 어, 세 번째 작품은 그 가디건 넘버 포 안에 입었었던 camisole number 투입니다. 그것도 My Favorite Things Knitwear의 도안이고요. 음, 실은 Knitting for Olive의 Pure Silk 실을 썼어요. 그것도 두 벌이 좀 안 들었을 거예요.
어, 두 벌이 좀 안 들었고, 그거는 제가 처음 뜬 bottom-up 도안인데요. 어, 좀 길이 수정이, 아, 길이 조절이 어려우니까 뜨면서 그래서, 음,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망했어요. <laughs> 제가 너무 짧게 뜬 거죠. 이게, 아, 좀 더 길게 떠가지고, 음, 길게 떴으면 바지 속에 넣어서 입으면 되잖아요. 그렇게 할 것을 너무 짧게 떠가지고 지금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원피스 위에 입거나 아니면 블라우스 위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되게 아쉬워요. 음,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고 디자인도 되게 이뻐서, 음, 그걸 다시 뜨고 싶은데, 왜냐면 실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아예 다 풀고 그걸 다시 떠볼까 싶은데 지금 뜰 게 하도 많으니까 <laughs> 똑같은 걸 다시 뜰 시간은 없네요. 네 번째 작품은 블랭킷입니다. 어, 그때 제가 임신 중이었어서 출산을 하고, 어, 나서 로마를 바닥에, 집에서 바닥에 내려놓을 때 깔아놓으려고, 그 아래 깔아놓으려고 블랭킷을 뜨고 싶었어요. 어, 도안 이름이 리피였던 것 같은데, 리피 베-, baby blanket? 이거는 무료 도안이고요. 무늬가 나오니까 재밌어서 정말 금방 떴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거 뜰 때, 어, 정말 기초가, 실에 대한 그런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울, 백 퍼센트 울실이었을 거예요. 그게 백 퍼센트 울실이 그렇게 부드럽지 않을 거라고 몰랐던 거죠. 받아보고 놀랐어요. 너무 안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서 애, 아이 피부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떠서 세탁을 하면 괜찮을까 싶어서 세탁을 해봤어요. 근데 이거를 세탁을 했는데 꾸정물이 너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를 돌렸어요. 근데 세탁기가 올코스가 사십 도로 자동으로 맞춰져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몰랐던 거죠. 그 실은 삼십 도 이하로 빨았어야 됐던 건데, 그래서 펠팅이 된 거예요, 한 번에. 그래서 쪼그라들고 그 무늬가 뭔가 코들이 되게 희미해지고, 근데 아무튼 아기 살에는 피부에는 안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은 루안이 작은 책상 아래다가 발 놓으라고, 차갑지 말라고 <laughs> 깔아놨어요.
그리고 네 번째 작품은, 아니다, 그게 네 번째구나. 다섯 번째 작품은 출산 전 마지막 작품인데요. 로안이 민소매티예요. 여름에 입히려고 어, 위트르 디자인 거기에서 나오는 도안이고 Nordic Summer Top입니다. 이름이. 어, 실은 이것도 니팅 포 올리브의 어, 코튼 메리노 였던 것 같아요. 그 실은 음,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괜찮았어요. 여름에 입기에는 좀 더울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민소매니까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 디자인이 제가 원작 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으로 제가 게이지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원했던 그 사이즈는 나왔는데 제대로 좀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입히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 자체가 오버사이즈로 입히면 이 끈이 계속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로안이가 안 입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했는데 그래도 여름에 잘 입어줬어요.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민소매까지 만들고 저는 출산을 합니다. 출산을 하고 저는 백 일 정도 뜨개를 쉬었어요. 원래 더 쉬고 싶었는데 어, 너무 뜨고 싶어서, 뜨개가 하고 싶어서 못 참겠기도 하고 제가 핸드폰에 중독이 돼 있어서 핸드폰을 잡고 있으니 사-, 손목이 계속 아픈 거죠. 그래서 차라리 그럼 뜨개를 하자 해서 백 일 만에 다시 시작을 합니다. <laughs> 출산을 하고 나서 첫 작품은 저의 풀오버인데요. 음, 좀 두꺼운 바늘과 실로 숭덩숭덩 떠보고 싶어가지고 그 니코보코 <laughs> 세 겹으로 구 밀리미터 바늘을 잡, 바늘로 뜨개를 뜰 수 있게 bulky pullover 이렇게 레이블리에 검색을 해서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그 도안이 되게 기본적인 drop shoulder 탑다운 풀오버였어요. 그래서, 음, 이거는 초보분들한테 완전 대추천입니다. 그 뜨는 방법이 여기 뒷면을 평면 뜨기로 좀 여기까지 뜨고, 음, 앞면을 여기 어깨에서 코를 주어서 목을 만들고 쭉 평면으로, 어, 여기 뭐지? 겨드랑이까지 떠요. 그러면 그 겨드랑이부터, 어, 같이 이어서, 음, 원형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탑, 탑다운인데요. 그리고 팔은 여기서 코를 주어서 이렇게 뜨는 거였는데, 어, 어렵지 않게 정말 잘 재밌게 떴어요. 그리고 핏도 마음에 들어서 어, 뜨고 나서 실이 좀 아쉬웠지만 저는 천연 시, 천연 성분의 실인 줄 알고 어, 좋아했는데 아무튼간 그 실의 성분 말고는 음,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잘 입고 지냅니다. 어, 일곱 번째 작품은요. 남편 뜨개옷 일 호 ribbed raglan입니다. 어, 이, 제, 이 도안은 여성 도안인데, 여성 옷인데요. 디자인이 꽤 중성적이어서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이쁘지 않냐? 혹시 원하면 떠주겠다. 그랬더니 남편이 뭐 좋다고 해서 어, 무려 원작실로, 그것도 필콜라나였어요. 필콜라나에 사, 울실 백 퍼센트 사가 한 줄이랑 어, 모헤어 두 줄을 잡고 총 세 줄로 오 점 오 밀리미터인가 오 밀리미터인가? 좀 그렇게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바늘로 떴어요. 음, 그게 broken rib stitch여가지고 되게, 음, 재밌게 잘 뜬 것 같아요. 그냥 평, 그, 겉뜨기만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저는 이렇게 무늬가 나오면은 뭔가 더 집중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어, 그게 모헤어가 엄청나게 실이 마-, 털이 많이 빠졌던 거죠. 저번에도 말했었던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음, 뜰 때도 고생하고 세탁한 후에도 아직도 많이 빠져서 이제, 어, 드라이 클리닝을 맡기려고 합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세탁기에 돌렸다가 펠팅이 돼가지고 사이즈가 엄청나게 작아졌어요. 그래서 <laughs> 제 사이즈가 된 거죠. 제가 입고 다닙니다. <laughs> 드라이 클리닝 잘 해서 제가 열심히 입고 다니려고요. 그리고 그거를 뜨면서 문어발로 제 풀오버를 뜨고 있었어요. <laughs> 그게 바로 뷰티 스쿨 탑이라는 옷인데요. 음, 실은 헤, 그 열매님의 헤이미씨, 어, 에메랄드 그린 색상으로 뜬 건데요. 어, 그게 이렇게 핏되는 디자인이라서 맨살에 입어야겠더라고요. 근데 헤이미씨가 부드러워서, 어, 부담 없이 잘 입고 있고요. 어, 이 디자인으로 처음으로 목, 뒷목 세움이랑 그 다음에 어디지? 어깨. 어깨도 이렇게 모양이 잡히게 숏로우를 사용해서, 음, 되게 편안한 이게 딱 맞는 옷이지만 되게 몸에 맞게 설계가 된 그런 도안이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걸 배웠고, 어, 디자인도 마, 마음에 들고, 어, 그래서 저는 이 도안으로 다른 색깔 실로도 한번 더 뜨고 싶어요. 다음번에는 긴팔이나 완전 짧게 뜨거나 할 것 같아요. 어, 마지막 작품! 바로 루아니의 가디건입니다. 어, 이것도 헤이미시 실로 뜬 거고요. 이번에는 연핑크색으로 떴어요. 두 줄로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했는데, 어, 시작코를 그 엘렌스 플레이세트의 가디건 있잖아요. 그걸로 시작코만 참조해서 그냥 제가 손 가는 대로 제 멋대로 뜬 옷입니다. 이거는, 어, 실도 루아니가 골랐고 옆에서 제가 뜨는 내내 자기 옷 뜬다고 엄청 좋아하면서 옆에서, 어, 즐거워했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금방 뜰 수 있었고, 음, 뜨고 나서도 루아니가 정말 좋아해줘서, 어, 정말 놀랐어요. 너무 잘 입어줘가지고 학교에도 자주 입고 가고요. 지금 뭐 단추가 거의 떨어질 정도라서 다시 달아줘야 될 정도라서 되게 뿌듯합니다. 엄청 뿌듯해요. 어, 이것도 거의 다 뜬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아니구나. 어, 이것도 조금만 더 뜨면 같이 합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뜬 옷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것도 좀 아쉬우니까 소개를 드리자면 지금 이거 남편 거 스톡홀름 스웨터가 있고, 그리고 요거 이거는, 어, 보호 로맨스 크롭이거든요. 요크늘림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재밌었어요. 뒷목 세움도 있고 이제 팔 분리를 했고 이제 뜨고 여기 무늬 조금 있고 팔도 떠야 되네요. 그리고 오늘, 어, 문어발을 하나 더 늘렸습니다. 바로 요거. 실 진짜 이쁘죠?
이거는 헤지호그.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를 세일할 때 샀는데 이십 퍼센트 세일이었나? 음, 디케이 아니고요. 디케이 굵기에, 어, 메리노 알파카. 이 실 색깔이 이쁜데 저한테 어울릴지 모르겠어가지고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세일하고 있는 거, 구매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그나마 제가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네 벌을 사려고, 네 타래를 사려고 했는데 세 타래밖에 안 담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세 타래를 구매를 했고, 이거는, 어, 루안이가 마음에 들어해서 이 실을 이걸로 그 노프릴 스웨터를 떠주려고 합니다. 지금 넥밴드 다 떴고 이제 숀로로 뒷목을 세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편물이. 와, 진짜 예쁘다. 그쵸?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아마 세 타래로 충분히 뜨고 남을 것 같아서 남은 걸로는 루안이 모자, 보넷 같은 거 뜰 수 있으면 떠주려고요.
루안아, 마음에 들어? 어? 룰루? 엄마 만들어줬지? 어때? 마음에 들어? 이쁘다, 그지?
응.
팔도 해, 엄마 떠줄게?
응.
팔도 떠줄게?
그치?
어, 지금은 뿌찌지? 엄마 팔도 떠줄게? 아, 이뻐.
지금 이렇게 문어발 세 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아, 이 문어발까지 다 뜨고 싶은데 다 못 뜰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다음번에는 아마 브이로그를 올릴 것 같아요. 브이로그를 먼저 올릴 수도 있고, 이게 편집하는 것도 재밌거든요. 그래서 뜨, 이 편집하는 거에 빠지면 뜨개를 못하고, 뜨개에 빠지면 편집을 못하고 이래서 음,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둘 다 재밌어서. 어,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